수위가 개처맞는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존나 힘든데.
근데 수비 차이도 인정하고 거기에 맞게 좀 그거 해야 되는데 너무 그거 하는 거 아니야? 너무 한 가지로만.
아, 내가 봤을 때 이렇게 하면은
음. 아예 다 털려. 1대1로 다 털려.
다 털린다.
각개격파 당해 진짜로.
진짜로.
아, 이거 연장 스틱 없나? 아유, 미쳤네 이거 약간.
사실 나는 이제 그러니까 뛰는 거야.
아, 이런 거 이제 나 뛰잖아. 봐봐, 제가 저런 거 있지.
그렇지.
저런 거 존나 잘한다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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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 털렸잖아. 벌써 털린 거잖아.
봐봐. 벌써 이러고 뛴다고 주로.
어, 어, 털린 거야.
뛰었다.
뭔 말인지 알지?
어,
개맛있네.
어, 잘한다.
봐봐, 주는 거 봐봐, 주는 거 봐봐.
어이.
아니, 저런 거 봐봐. 전환 봐봐.
털린 거라니까.
벌써 이미 여기 와 있잖아.
뭐야?
어.
이 사람이 저기 있었는데.
디아나! 까마귀? 어이?
왜?
선출 맞아, 근데?
누구?
그죠?
이제 빨간색 좋아하고 딱 봐도 선출인데?
그래?
약간 이걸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진짜 잘한다. 그러니까 막 빠른 사람은 없는데 공 존나 잘 돌려.
어.
이거 본사한테 공 제일 잘 돌리는 거야. 야, 근데 요즘에 이렇게 되면 한 5천 원 나간다 진짜.
그지. 오이. 미슬 뚝배기.
아니, 나 아까 전에 나 옵사였냐? 아까 내가?
몰라.
나 옵사 아니었던 것 같은데 옵사를 해가지고 갑자기 힘이 빠졌네. 좋아, 이거 이런 거 잘한다고.
아, 선출이긴 한가 보다.
JKM?
존나 빠르다.
저분 제일 빨라. 내가 기억에 사이드에서 했었어. 미드가 아니라.
JKM 선출이야?
우리랑 했었어?
옛날 나 없었을 때.
자주 했어.
FC 을이라고 윤범이가 만든.
한 네다섯 판 하지 않았어?
한 4판 정도 한 것 같아.
그치.
아, 입술이 점점 벌어지는 것 같아 이게.
왜?
아까 부닥쳤거든. 아까 1쿼터 때. 아.
빠르다. 그러니까 여기서 석준이가 가면 안 되지 않냐?
어.
가야 돼?
아니, 아니.
저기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안 가도 된다고.
가면 안 들어오잖아.
어차피 들어올 때 뒤에 경수 있잖아.
그지.
우리가 저기 존나 겹쳤다니까?
어, 위치가 계속 겹쳐.
윙이랑 윙백이랑 존나 붙어 있었다니까.
털렸다. 털린 거야. 응, 털린 거야.
털린 거야. 봐봐. 이게 털린 거라고.
<laughs> 어.
이거 존나 맞았잖아.
씨발 안 되나? <laughs> 왜 안 되지 나는?
Nice cut! Nice! 어이, 수비 좋았다.
아, 힘든데? 나 이것도 힘들어.
아, 이게 카메라가 진짜 존나
구도가 진짜 안 좋아.
어? 아니 축구.
이런 분들 다 풋살하지.
아, 이게 좀 연장 스틱이 있어서 좋겠다.
거의
나 아니야. 이게 어떻게 돼? 못하는 새끼 다 죽여. 예, 이거 약간 그런 느낌 아니에요?
뭐?
어.
거의
아,
야.
어쩔 수 없어. 이 정도 난 이해해.
아, 내려놔야 돼?
너무 위험한 건 아니었으니까. 저런 거는 답이 없어.
저 그냥 계속 뺑뺑이 도는겨.
그러니까 우리 그냥 조뺑뺑이 잘하는 거라 이제.
어. 어.
한골 넣었어, 동원. 봤어?
아, 진짜요? 어떻게 넣었어요?
윙이 존나 빨리 달려다가고 동훈이 형 받아먹고.
저 사이드 공격해야 되는데.
아, 사이드로 했어. 왼쪽 윙. 바로 그때 오른쪽으로 받아먹고.
이거.
야, 드로잉을 좀 씨발.
아니 근데 씨발 드로잉 파울을 3명을 하는 게 말이 되냐.
한 팀에서 3명이 나오는 게 말이 되냐고.
아까 전에 동훈이가 아, 드로잉 레슨 해야 되냐고.
아니, 어떻게 드로잉을 레슨을 해.
아 씨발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동우 있었구나, 진짜.
야, 태영아 일로 와.
야, 태영아, 이것 좀 해줘. 아, 진짜 존나 힘들어. 야, 돌아가면서 하자, 이거.
야, 이거 카메라가 존나 귀찮은 거예요.
이거 6분씩 한 번씩, 6분씩 한 번씩 하자, 6분씩. 야, 이거 해. 6분이야, 6분 했어.
씨발. 이거 존나 귀찮은 거예요.
이거 강간 당하는 거 찍어야 돼.
<laughs>
야동 영상 찍고 있네.
아, 진짜 임산부 및 노약자는 이거 시청 금지해야 돼. 존나 잔인합니다 이거.
붙어야지.
아, 그치, 붙어야 되는구나. 맞아. 그 봤던 거야, 토탈 풋볼에서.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품 안에 내 품 안에는 있어야 되는데 그냥 한 쭉 떨어질 시간 그냥 치고 그냥 하면 다 떨어지죠. 어쩔 수 없이.
코너킥 코너킥이가.
지금 반다이크가 이렇게 수비하면 반다이크 수비 절대 못해.
일단 또 오른쪽 사이드인데 어떡하냐 너.
나 윙인데 씨발. 킥 좋네.
오케이. 아, 스테야.
좋네. 어우, 뭐야, 태우기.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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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
오이.
붙어서 슈팅각을 조금이라도 줄여줘야 돼.
저 사람이 존나 잘해 근데. 저분 존나 잘해.
음.
잘하긴 하는데.
저 그치.
저분 약간 선수 했던 것 같아.
잘 네, 선수 했던 것 같고.
선수인 것 같아.
어, 존나 잘해.
왜냐면 약간 그
피부 색 빼먹은
그래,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종아리 보면 알아.
저 허벅지가, 어이?
다 빨라. 존나 잘해.
종아리가 그거잖아. 단단하잖아.
어.
저 사람이
UFC가 아니잖아.
저 하체가, 민간인 하체.
맞네.
붙어 붙어!
저거 방향전환 존나 하는 종락이야.
아니, 잠깐만, 저 이거는 재현이 잘해.
아이고.
저분도 출신
야, 공을 어디다가 찬 거요? 아, 진짜 저런 거 존나 힘 빠져.
자살하고 싶은 저.
<laughs>
아무 목적이 없어.
패스 한 번만 더 그렇게 하면 자살합니다.
그래도 이기고 있잖아 이번 쿼터.
10분 바꾸셔야 돼.
어.
응원해 응원.
정민이 형
정민이 형이 아니 정민이 형이 넣은 거긴 한데
나 사장님 포워드 해야 돼.
재계EM이 다 하셨지?
윙이 더 만들었어.
내가 윙으로
<laughs> 잔인했다 방금. 수석이 방금 잔인했어.
너가 위로하면 그 사람은
그러니까 또 불선이 없어 이거 씨.
어이. 어이.
씨발 우리 공 피하는 거 같아. 씨발. 우리 애들 저렇게 많은데 어떻게 저게 연결이 돼?
<laughs>
저 노는 느낌 나지 않냐?
아, 진짜 존나.
공을 피하는 것 같아.
이번 영상은 <laughs>
씨발 피곤하나?
피구하면
아, <laughs> 오늘 영상은 그거 성인 인증 달아서 올리자. 이거 너무 잔인하다 오늘.
19분 올려야 돼 이거.
어.
아니 이거 저희 채널 정지 먹어요.
<laughs> 아, 너 딱 붙어?
이거 딱 붙어.
올라오면 유해한 게시물로 씨발 신고해야겠다.
<laughs>
아, 정민 좋아. 정민 앞으로. 그래, 포드 저렇게 저거. 저기 사이드로 빠져줘야 돼.
받아줘. Nice nice
받아줘야 돼.
아, 재현이 있구나.
nice nice nice. 최선이었다.
서정민 확실히 축구 눈이 네, 좋은 것 같아.
좋아.
그래도 안 먹히고 잘하고 있네.
이거 봐요.
Nice kick, nice kick.
아 아까워. 와, 저 다리로 해야 돼 이건 진짜.
아, 진짜 폭격기네 진짜. 레반도프스키다. 아, 좋아.
오이.
형은 저거 최선을 다한 거야.
저 뭐?
아니,
붙어!
어이.
붙긴 해, 경수.
<laughs> 아니 저거 붙으면 그냥 원터치로 바로 제껴진다니까.
경수 붙긴 해.
존나 잘하다. 뭐야 이거.
야, 씨발 또 다 공 존나 피한다. 씨발 새끼.
아무 씨발 하지 말래.
아!
왜 안 잡아?
매너 해주셨네.
앞에 있던 사람이.
형 보여줘.
영수 과연!
오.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형수.
목적 있잖아. 내가
<laughs> 아, 터치아웃 시키겠다.
안에서 보니까 존나 재밌네. 밖에서 이렇게 밖에서 보니까 개 재밌다.
<laughs> 아, 안에서는 진짜
안에서
지금 우리 집에 못 가고 있잖아요.
괴로워.
보려고 지금 한마디라도 하려고 지금.
레알 팝콘 뜯어 먹어야 돼 이거.
다음 이제 퍽 옵니다.
아 뭐야 이거 불편하다.
왜 바꿔?
야, 설빙 하나 시킬까?
<laughs> 배민 시켜 배민.
아 근데 열심히 하잖아 왜.
열심히 하시잖아.
열심히 하시잖아.
그래. 최선을 잘 안 먹히고 죽는 거 잘한 거야.
그렇긴 하네 또. 야, 벌써 6분 지났습니다.
아, 예, 동욱이가 빨리 빨리 바꿔줬어.
5분씩 5분씩 5분씩.
아, 5분씩 5분씩.
어씨.
승태야, 근데 왜 가야 돼?
결혼식.
아,
가야 돼. 가야겠다.
결혼식 이때가 되잖아 근데.
어디서 하는 건데?
신사. 아니 나 와이프랑 같이 가서.
아, 그럼 빨리 가야지.
몇 시식이야? 아, 씨발, 그거 이따 가, 개새끼야.
빨리 야.
아, 11시구나 지금.
2시식이라고 신사에서.
가야겠다, 가야겠다.
야, 가야 돼.
어, 가.
어, 가.
아, 형 가세요.
아.
갔냐? 좀 해줘라 나 존나 못한다.
아, 씨발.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피지컬이 상당하네.
아, 이거 어떡하냐. 뜨거운 국물 못 먹을 것 같아. 입술 터져가지고.
그래? 주문하면 먹어.
진짜 진짜 물에 식혀야 되나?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수정이.
사장님.
접어, 접어, 접어!
이쪽에도 안쪽으로 치고 들어와야 돼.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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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안쪽으로. 안쪽이 없잖아.
잘했다, 잘했다.
누구야?
때려. 때려.
제기, 제기, 제기!
아, 까비 까비.
경수 나이스.
하이.
털렸다. <laughs>
와, 이 밖에서 보니까 개재밌다 진짜.
야, 이게 날씨가 좋으니까 보는 맛이 있어.
예.
털렸다.
또 털렸고.
안으로 치면 와.
다 털리네. 안으로 치면. 골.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안으로는 못 치게 해야 되는데.
그지.
아니 그러니까 바깥으로 못 치게 하고 안으로 치면 솔직히 어쩔 수 없어. 공간 너무 넓잖아. 근데 바깥만은 안 줘야지 그래도.
아, 그래? 아, 근데
바깥이 더 넓지 않나?
아, 안으로 치면 우리 미드필더들 있잖아. 센터백이 나오든 이렇게 하면 또 계속 한 명 나오고 나오고 하면 되는데 밖으로 치면 나밖에 없으니까.
밖으로 치면 나밖에 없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밖으로 유도를 해줘야지 최대한은 어쨌든.
아,
아, 바깥으로 유도를 해야 된다 이거잖아.
예.
그치, 바깥으로 유도해야 돼.
유도는 해야지. 근데 안으로 치면 답은 없다는 거지.
아.
안으로 쳐도 뭐
예.
방금 안으로 치고 바로 때렸으면 들어갔을 것 같은데.
그니까 <laughs> 아, 좀 매너게 맞는 것 같아.
나였으면 쳤어.
야, 왜 나와? 야, 나오는 게 아니야, 씨발?
아니, 아,
여기 왜 와?
아, 나 이제 진짜 나온 줄 알았는데?
나도. 아니, 그늘, 씨발, 그늘.
오이.
어이. 아, 나이스!
나이스! 가자.
잡고. 어이.
왼발이야, 혹시?
슈팅!
슈팅!
야, nice, nice, nice.
Good! 누가 때린 거야?
한준 nice!
아주 나이스! 헤다!
Nice!
아니, 씨발, 오키나와에서 물린 모기는 존나 아프네. 야, 4일이 지났는데 존나 아파.
너 일본 갔다 왔어?
아니 일제가 좀 확실해 일처리는.
어. 여름때.
일본 어때?
오키나와? 아, 좋아. 존나 좋아.
안 더워?
아니, 약간 덥긴 한데.
오키나와가 오사카 옆쪽이지.
아니, 완전 옆에.
밑에 완전 밑에 섬.
오키나와 오키나와 한 4시간 가지 않아요?
제주도 아니에요, 제주도?
2시간 반, 2시간 반.
아 그래요?
제주도잖아, 제주도 그냥 거의.
나도 추석 때 가는 데가 오키나와인 것 같아.
거의 제주도야, 제주도.
오사카 옆에 아니야?
아니, 니 가본 데가
그러니까
오사카 옆에.
갔을 때 모여서? 갔을 때 모여서?
아, 나 오사카는 아니고 오키나와였던 것 같아.
아 존나 웃기네.
뭐였는데, 오키나와 뭐가 유명해?
골프.
아, 그럼 맞아.
골프장.
맞아.
미군기지 미군기지.
미국이지. 오리온. 오리온 맥주 먹었어? 남아비로?
아니 씨발 이제 간다니까 병신.
아, 간다고? 씨.
어, 언제가?
추석 때.
아, 거기 골프장이 많더라.
비쌀 텐데.
그래.
아, 거기 진짜 좋아.
미군기지 미군기지.
아, 미국이지. 아메리칸 빌리지.
어 비싼 거 많다고 거기.
거기 괜찮아.
오리온 맥주?
오리온 맥주 있어.
오리온 자리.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오리온 그 우리 제가 말고 오리온 맥주가 있어.
오리온 자리.
남아비루 진짜 맛있어.
남아비루가 뭐야?
생맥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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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말 많이 할것 같아.
야 동호아 그럼 너도 일본어 하면은 막 사투리 같은 거 구분할 수 있냐?
사투리요? 아, 조금.
어, 아, 이 새끼 사투리다 씨발 것 약간 이런 거.
약간 조금? 끝에가 약간 좀 다를 거예요.
음.
아이가 뭐 이런 거지.
음.
근데 억양은 못 들어요, 저도.
털렸다.
좆됐다, 좆됐다.
아, 죄송합니다.
골이다, 씨벌.
와!
저거 당연히 골이지. 뭔 놈 이상하지.
야, 근데 막 일단 터치는 하네, 준성이.
아, 근데 터치하자마자 바로 하는 게 존나 웃겨.
터치는. 어.
시골이다, 씨발.
페이커, 페이커, 페이커.
아, 뒤에까지 봐버린다.
어.
주수 앞까지.
미래 예측해버려 또.
어. 죽였죠?
미래가 보인다.
뭐야, 뭐야, 뭐야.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뭐. 파이팅. 쉽지 않아.
왜 바깥에 있는 사람이 때 들어올 때 끝나고 들어올 때 아 괜찮아 괜찮은 줄 알겠어.
아, 우리는 존나 재밌거든.
바깥에는 존나 재밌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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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먹는 시간이야?
야, 시작했다.
어? 이 새끼가 이게 정신 못 차리고 이게
그러니까 사이드백을 고기로 놔둬야 된다니까.
빨리빨리 왔어야지, 스페인처럼.
사이드백은. 사이드백 털리면 답이 없어요. 전술이 아무리 좋아도.
한 인원 씨발 한 10명 더 뽑자.
그래.
아니, 선득 인원이 씨발 15. 아니, 내가 불러온다 했잖아, 용영. 왜 안 불러오게 하냐고.
용용은 왜 안 나왔지?
내가 봤을 때 그냥 정규 직원을 그냥 더 뽑아야 될 것
성대 출신 데려온다니까.
그래 씨발 혜성이 형 데리고 와가지고 여기 윙백
같아.
그러니까. 아니, 나 오늘
시켰으면 끝났어.
어.
정호 데려올라 했어, 예전에.
정호?
정호.
정호 몇 살이야?
정호 93.
이야.
아, 근데 아파, 씨발, 목이 그.
뭐 주탱이가 돌아간 거야?
이렇게도 받았어, 이렇게.
어이.
네가 이렇게 때렸어?
아, 이렇게 했는데 내가 여기다 팍 박은 거야.
못해야지 임마. 정찬성 그거 하는 거 못 봤어 임마?
아, 존나 아프네. 쟤네들 몰핀 맞고 하지 않냐?
투지를
어? 눈탱이가 반탱이가 됐던데요 찬성이 형.
너도 쓰러지면서 뻗었어야지.
아, 씨, 존나 아프다.
어? 새끼야 카운터 임마.
아, 마지막은 사이드.
호호. 제기 힘.
아, 아프다 이거 다 죽겠다.
이게 사실은 오늘은 저희는 축구를 하러 온 게 아니라 저 박스 박스 인터벌을 하러 온 사람들이라
고.
저기서 드리블을 치라는 주문은 조금 가혹합니다. 존나 힘들거든요. 다리가 이제 털려버리거든요.
아, 태혁이 형 수비 개 좋아졌네.
<laughs>
아, 씨발, 영민이 형 진짜. <laughs>
오이! 완전히 구려청자였다.
아, 좋아. 아니네? 붙어.
오이.
매치 상대 요단강 없나? 요단강이랑 매치하고 싶다.
근데 솔직히 매치 붙으면 이 정도가 거의 평균으로 봐야 돼.
그치.
야, 근본 프로젝트 볼 이런 거는 진짜 찾기 힘들고.
그 하하하의 아래 등급 하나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커뮤니티가.
그지.
그럼 또 여기 이런 팀들도 다 하하 할걸요.
이 사람들도 정기적으로 모여서 차는 사람들인데 진짜 우리도 이 정도는 돼야 되는데.
존나 잘하는 팀 하고 싶진 않지. 근데 따지고 보면 또 저기도 뭐 용병 빼고 하면 비슷할 것 같긴 한데 용병이 너무 잘한다.
그런가?
저분 용병 아니에요? 저 왼쪽 윙? 이 사람?
그런가?
이 사람, 이 사람? 용병인 것 같은데?
어.
이거 안으로 치고는 어쩔 수가 없어. 그냥 최대한 바깥으로 유인하긴 해야지 그래도.
근데 저게 키퍼한테 가긴 갔어도 저 코스로 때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제게이.
근데 때리려고 저 코스에 들어간 거 아니야?
근데 약간 우리 같은 애들은 좀 이렇게 탁 쳐놓으면은 그때 딱 다리 탁 풀려가지고 이제 키퍼가 이렇게 굴러오는 거 보면 잡잖아.
아, 근데 맞아, 다리가.
제가 볼 때 이태혁 감독님의 지금 포메이션에 좀 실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아씨, 이게 왜 연결돼?
마무리 골.
어이!
저기 사이드백을 좀 바꿔야 된다 생각하는데 지금. <laughs> 저기 고기 있잖아, 영준이 형.
경수 요즘 공부 안 해?
어? 끝났대 공부하는 거.
아, 끝났대요?
아, 미드에 있어도 이게 경수가 미드에 있어도
일단 뭐 1인분 할 수 있게 한 명만 좀 따라다니면 돼요. 저런 사람은 우리 팀.
이게 진짜 박스 박스 존나 한다는 인터벌 존나 하는구나. 좆됐다. 예, 저게 사실 저게
네.
요단강.
사실 일반인이고
저게 아마추어지.
저거를 못했다고 할 수는 없고.
제가 할게요. 찍어주세요.
야, 태영아 너 차례다.
아, 잠깐.
카메라 해 새끼야 빨리. 못한 척하지 말고. <laughs> 개새끼.
너 왜 안 해?
아, 나 했어 아까.
영민아, 카메라.
형 돌아가야 돼. 나까지 나와도 3명 나와도 3명.
내가 찍어.
아, 미드 씨발. 와리가리 존나 힘드네. 왜 세 명 나온 거 이렇게 들 아니야?
여기 대영 씨, 나.
아, 너 나왔구나. 뽀송뽀송하길래.
어? 나 만져봐봐. 10년아.
물 마셨니?
너, 씨발, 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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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리턴 주게, 리턴 주게.
정수야, 공을 위로 던져야지. 이렇게
Good, good, nice.
라인 맞춰, 라인.
서비스 나이스 나이스. 집중.
왜? 뭐야?
1등 보면 된다고.